변수를 만들 원인은 충분하군요.
1크레딧에 10배입니다. 이리 오시죠.
더욱더 나에게
다녀올게요, 선생님. 봐주는 거 없습니다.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싸움이 죽느냐 사느냐.
조율 개시.
배팅하시죠.
그래.
선율의 몸을 맡.
좋아.
자, 연. 장전
그대의 공격.
알았다. 레이저가 주먹보다 세.
빈틈이
도망치지 마.
펀치. 원투.
천천히 하세요.
됐나?
나 열심히 할게. 아빠.
시끄럽군요. 조용하게 만들어드리죠.
지금이라면 통할 겁니다.
아무튼 센 주먹.
제법인데요.
이쯤이던가. 아, 잘 봐.
이따위 실력으로?
팔면 후회할걸. 자, 이리 와.
여길 지키는 거. 지원합니다. 내 친구들이
변수를 만들
연속. 예, 너 필요한가?
더 발버둥.
다녀올게요.
이따위 실력으로?
이 정도입니까? 변수 교정.
이안 좋으니까.
좌표를 전달합니다.
아까와 다를 겁니다.
지금이라면 통할 조율 개시.
약해.
좋다.
안락하게.
나 이거 조절할 줄 몰라. 그냥 쓸게.
이따위 실력으로?
신중하게 사용하시길.
반드시 해내는 거야.
펀치!
더 발버둥 쳐보세요.
하!
정신 지금
놓치지 말고.
이건 앞서 쓰러져 나간 이들의 의.
지금 무대의 막이야. 연속 공격! 마무리! 진짜 세게! 놓치지 말고. One two!
비상 비상.
이해하지 못해도 돼요.
응.
어차피 사라질 테니까.
다녀올게요. 한심하군.
머리 조심하라고.
내려찍기!
할 수 있어.
제법인데요?
지금이라면
어디 네
조준.
마술은 정정당당하게.
결의는 겨우 이 정도 오차가 있군요.
아뷰!
사라졌다.
당황해도
제거가 필요할.
모두 날
가만히 있어.
뒤를 부탁하지.
One two!
제
Sigma, 멋지게 도착!
네, 시원하게 만들어 물벼락을 떨어뜨릴
우다다다!
주사위가 되고 싶으십니까?
테라.
마무리!
누가 이렇게 아프냐.
변수를 만들 원인은 충분하군요.
내려찍기!
조율 개시.
야! 하!
제발
헤이! 헤이!
물벼락 감 맞췄어.
날아가!
이리 오시죠.
약간 허기가 지네요.
힘 조절이 안 되는데?
무더위를 나가라.
변수.
주도권은 우리가 잡았다고요.
잠시 어울려 변수 교정.
감수할 만한 손실입니다.
우유 한 병 마시고 갈게요.
출력 저하.
얍!
아버님, 정신 차리겠습니다.
수수료가 부과될 겁니다.
<laughs> 제법인데?
너무해요.
마무리! 마무리! 나 열심히 할게, 아빠.
한바탕 휩쓸어주지.
변수를 만들 원인은 충분하군요.
금방 끝날 겁니다.
이해하지 못해도 돼요. 어차피 사라질 테니까.
1크레딧에 10배입니다.
고속 펀치! 때려찍기!
편안하게 지켜봐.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이 정도입니까?
어디 실력 좀 볼까요?
변수 교정 오류.
짜잔! 악한 자들은
변수 비상.
내 말 좋아.
더 발버둥
오류.
전력을 보여주지.
쳐보세요.
연속 공격!
제법인데요?
하이라이트는 지금부터야!
조율 개시.
가사의 힘을 보여!
제법인데요?
출력 저하.
왠지 약골 연주를 쳐.
비상.
완전 개구리 복 빠졌어?
방지게.
더 발버둥 쳐보세요.
이 지긋지긋한 싸움을 끝내겠어.
초전자 슈퍼 울트라 레이저 빔!
자, 당첨되셨습니다.
위험해도 연속 공격!
재기동 실패.
제법인데요?
자, 여러분, 벌써
이따위 실력으로?
신중하게 사용하시.
클라이막스.
더 발버둥 쳐보세요.
적당히 넘어갈 생각은 없어.
사라져.
좀 더 화려한 거 보여주지.
이따위 실력으로?
알라하게
이걸로도
지금이야!
이것이 궁부!
마지막은 화려하게 장식해줘.
어디 도망치려고!
주사위가 비상.
이미 수고할 시간이네.
출력 저하.
건방지게.
네 결의는 겨우
비상.
위험해.
이 정도냐?
벌써 행복하게?
자, 당첨되셨습니다.
몇 개더라?
꽃이 피어오르는 것처럼 함께 춤추자. 흩어지도록.
자, 여러분, 클라이막스란
변수를 만들 원인은 충분하군요.
써도 안 되겠지.
이건 내가 선택한 길이야.
Sigma, 멋지게 도착! 초전자 슈퍼 울트라 레이저 빔!
시작은 행진곡부터.
재기동 실패.
쳤어,
지금이야.
어라? 이런 힘 조절이 안 되는데?
슈슉.
알라하게.
내려찍게.
사라져.
자, 쓰레기통으로 처박아주지.
변수를 만들 원인은 충분하군요.
진입합니다.
고속 펀치!
자, 이번엔 어떤 걸 날려버릴까?
가만히 있어.
바로 지금!
변수를 만들 원인은
공간도 엑스콘스 실행.
스포트라이트.
에너지 방출.
하는 게 많이 싫은가 보다.
두 번째 무대 시작.
그거 알아? 이거 빈도 나간다!
호출. 취약점 발견.
자, 가볼까?
동력 부족.
신중하게 사용하시길.
내려찍기!
이 정도입니까?
나도
해낼 수
신중하게 신중하게 사용하시길.
나도 해낼 수 있어.
준비하시고 내려찍기!
나 열심히 할게, 아빠.
심하다.
나 열심히 할게, 아빠. 연속 공격! 아무튼 센 주먹! 야!
무고한 피가 흐르는 걸 막아야겠죠.
One two! 마무리!
낙화.
연속 공격! 아무튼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어라? 이런 힘 조절이 안 되는데? One two! 스매시!
신중하게
나 이거 조절할 줄 몰라. 그냥 쓸게.
취해보자고.
마무리!
변수를 만들 원인.
변수 아까와 다를 겁니다.
나 이거 조절할 줄 몰라. 그냥 쓸게.
기계 수직가를 쓰네.
약해.
정확하네.
아직도 살아있어?
도망치지 마. 넌 내가 찍었다.
전 돌아올 겁니다.
안녕?
내 무대는 지금.
에요.
나 열심히 할게, 아빠.
주사위가 되고 싶으십니까?
악몽의 힘이 궁금하니?
비상.
신중하게 사용하시게.
변수 죽느냐 사느냐. 베팅하시.
지금이라면 통할 겁니다.
틈이 보인다.
아무튼 센 주먹! 그거 알아? 이거 빔도 나간다. 연속 공격!
조율 개시.
그리핀 one engage!
이제
초대받지 않은 손님이시군요. 매너가 사람을 만들죠.
이게 나오긴 할까?
이 감각.
잘 봐.
조금
싸우세요.
연주가
놀랄걸? 티파티는
신중하게 사용하시게.
나 열심히 할게, 아빠.
증명을 다오. 그래. 이 감각.
자, 여러분.
변수를 만들 원인은
클라이막스랍니다.
연속 공격!
위험하다.
몸풀기 종료!
꽃이 피어오르는 것처럼 함께 춤추자.
상황에서
함께
깊고 웅장한
신중하게 사용하시게.
이건 무료입니다.
극도의 희애.
출력 저하.
강화.
별 수 없네.
이 정도입니까?
천천히 하세요.
나 이거 조절할 줄 몰라. 그냥 쓸게.
확정적이군요.